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정탐꾼과 기생 라합. 우리 한번 따라서 하면 정탐꾼과
정탐꾼과
기생 라합.
기생 라합.
기생 라합. 라합이라는 것은 사람의 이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우리 은혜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지난번 시간에 여호수아서에 대한 말씀을 시작을 했는데, 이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애굽을 떠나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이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떠납니다. 애굽에는 바로라는 아주 무서운 왕이 있었고, 여기서는 종노릇을 했습니다. 종으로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모세를 통해 가지고, 모세 지도자 모세를 통해 가지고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 아, 이렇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사는데, 그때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 시대에, 여호수아 사람 이름이고 지도자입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복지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복된 땅, 복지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바로의 종노릇 한 데서 끌어내 가지고 광야의 사십 년의 세월을 이제 고생하면서 지내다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쳐들어갔다. 그것이 여호수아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지도자 모세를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지도자 여호수아 모세를 세웠고, 그 다음에 후계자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특별히 강선생님이 아직 젊으니까 앞으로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도자로 여호수아서를 세웠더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린 게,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울 때에 그냥 네가 지도자 해먹어라, 그게 아니고 너는 목적지인 가나안으로 가라.
이 백성들을 데리고 지도자로서 가나안 복지를 들어가라. 내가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리라. 가나안 축복에 주리라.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세상에 당할 자가 없다. 내가 너하고 함께 한다. 오늘 우리 이런 축복의 음성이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거길 가. 내가 너한테 그거 줄 거야. 그거 주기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한 가지 부탁을 딱 합니다. 무슨 부탁을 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라. 목적을 세웠으면은 그 목적을 바라보고 가야지, 이쪽 갔다가 저쪽 갔다가 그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우리가 지도자의 덕목이라면은 한 길로 올바른 목적을 바라보고 백성을 이끌어 가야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명령을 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오늘 우리는 이 명령을 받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꿈을 바라보고 우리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광야 생활을 끝내고 건너가는 곳이 어디냐 하면은 요단강입니다. 요단강. 요단강이고 애굽에서 광야로 들어갈 때 건너간 것은 홍해바다입니다. 홍해를 가르고 건너갔고 광야 생활이 끝나고 난 뒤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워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해 가지고 열두 지파를 나누어 주는데, 우리가 천국 갔을 때에 우리가 너희는 열 고을의 권세를 차지해라. 너는 다섯 고을 권세를 차지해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뭘 했느냐 하면은 두 사람을 뽑아요. 두 명. 두 명을 뽑아가지고 정탐을 하고 오너라. 요즘식으로 말한다면은 간첩을 두 사람을 가나안 땅에 보냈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정탐하러 보냈다 하는 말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은 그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누구 집에 갔느냐 하면 기생집에 갔대요.
요즘식으로 말해서 기생인데, 그 집에 가서 어, 지냈는데 벌써 외국인의 모습이 드러나잖아요. 그랬는데 이 기생이 누군지 알아봤어요. 아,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로구나. 그래서 숨겨주고 그 기생하고 이 간첩으로 간 두 사람의 정탐꾼하고 어, 주고받고 그런 얘기를 했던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정탐을 하라. 정탐. 쉽게 말해서 지금 이 광야 사십 년 지내는 동안에 애굽에서 나왔던 나이 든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사십 대 이하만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남아있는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 빼고는 애굽에서 나온 늙은 세대는 다 죽고 이제 젊은 세대만 있는데, 이 가나안 땅에 정탐을 하라는 것은 가서 보라는 겁니다. 가서 뭐 하라고요? 가서 보라. 따라서 한번 하십니다. 가서 보라. 그 땅이 정말로 가나안 복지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땅이냐, 그걸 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 가고 싶은 곳, 그곳이 어디냐 하면은 가나안 왕국인 천년 왕국, 하나님의 백성이 들어가야 될 천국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서 정탐하라. 우리가 가야 할 곳, 다른 곳이 아니라 천국이에요. 천년 왕국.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땅에 살면서도 이 땅의 것만을 바라보게 되면 굉장히 힘들지만은 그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눈앞에 보인다면 어떨까요? 이야, 그곳에 가고 싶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아주 중학교 때에 우리 교회에서 옛날에는 반사라고 그랬어요. 학교 반의 선생님, 주일학교 교회 나오는 애들을 가르쳤는데 그 향숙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여섯 살짜리 조그마한 향숙이가 있고, 옛날엔 자녀들이 많았잖아요. 제일 위에는 저보다도 훨씬 나이가 많은 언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향숙이를 가르치고 있는데 이 향숙이가 어느 날 병이 들었어요.
어, 지금부터 뭐 한 육십 년 전의 얘기니까 그때 약도 없고 그 향숙이가 병들어가지고 열에 들떠서 죽어가는데 그 언니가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자기 그 동생을 살려보겠다 엄마 아버지도 다 집사님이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 언니가 부엌에 가가지고 칼을 가지고 자기 손을 이렇게 쭉 비워가지고 자기 동생의 입에다가 물려줬어요. 그러니까 정신없이 그냥 혼수 상태에 빠져있던 그 어린 여섯 살짜리 향숙이가 자기 입으로 들어오는 언니 손가락을 쪽쪽 빨아먹었는데 뭐가 나왔겠어요? 피가 나오잖아요. 피를 한참 빨아먹고 나더니 눈을 뜨더니 뭐라 그러냐, 언니야 참 맛있다, 좀 더 돌아. 그러면서 좀 더 돌아 하고 딱 숨이 멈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언니가 자기 동생을 살려보겠다고 손가락을 잘라가지고 피를 먹였는데도 동생이 죽으니까 너무 기가 막혀서 향수하고 언니가 그 자리에서 기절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난리가 났어요. 한참 후에 깨어나더니 언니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자기가 피를 먹이고 향숙에 숨을 딱 거두려고 할 때에 아주 흰 옷을 입은 천사들이 나타나는데 너무 좋은 황금 마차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향숙이 타라 그러니까 타는데 이야, 너무 마차가 아름다운 거예요. 같이 가! 그래가지고 겨우 붙잡고 지금 황금 마차를 타고 가는 거예요. 가는데 어느 문 앞에 딱 갔는데 보니까 너무 기막힌 세상이에요. 근데 그때 이제 목사님하고 다 심방 가가지고 향숙이를 해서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거 어린애 죽은 건 죽은 거지만 언니마저도 지금 가버린 거예요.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한참 후에 깨어나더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동생이 죽는 순간에 보니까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황금 마차를 가져와서 자기 동생을 태우고 가는데 너무 좋은 집으로, 너무 좋은 동네로, 우리가 상상을 못하는 천국을 들어가는데 딱 갔는데 보니까 굉장히 좋은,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보석으로 진 집에다가 이 향숙 문패가 있더래요. 그러면서 천사가 들어갑시다 하고 자기 동생을 데리고 들어가는데 같이 가 향수야 같이 가. 그런데 천사가 딱 막았어요. 당신은 여기 오면 안 돼.
도로 돌아가갖고. 그래가지고 깨어나서 보니까 엄마, 아버지, 목사님, 사모님, 성도들이 다 둘러앉아가지고 지금 큰일 났다고 둘이 한꺼번에 죽었다고 난리쳤는데 깨어난 거예요. 깨어나가지고 그 천국을 바라보고 와가지고 이야, 나 빨리 가고 싶다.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곳에 가고 싶어 하도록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꿈의 그 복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눈앞에 확실하게 보여지도록 주님, 그 가나안 천국을 보여주세요. 우리 그렇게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보이니까, 천국이 보이니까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그때부터 시시하기 짝이 없어요. 이게 포기가 되는 거예요. 세상 것은 포기하는, 이걸 갖다 놔도 별것 아니고 저걸 갖다 놓아도 별것 아니고 아무리 살펴보아도 그때 그 보았던 그 천국의 아름다움 눈앞에 어른거리면서 지금이라도 가고 싶다는, 오늘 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그 천국의 아름다움이 우리 앞에 확실하게 보이면은 세상의 물질이라든지 다른 건 내려놓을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보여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용어로 찢이고 볶고 싸우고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천국이 보여지는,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린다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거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복지에 들어갈 때에 너희들이 가봐. 직접 가서 보고 그 동네가 얼마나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인지 보고 와라. 그래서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끝 바라보면은 암담할 때가 참 많잖아요. 여길 보아도 힘들고 저길 보아도 힘들고, 어? 너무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세상이지만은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보니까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거예요. 이야, 이런 세계가 있었나. 광야에서만 살다가 가나안 땅에 푸른 초장이 있고 아름다운 열매가 있고 푸른 초장에 많은 짐승들이 뛰어노는 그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보니까 이야, 저곳에 가야 되겠다. 오늘 우리는 이런 믿음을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천국이 믿음으로 보이면은 그 사람은 복이에요. 그러나 천국이 보이지 않고 세상 돈, 명예, 권력, 요 세상 것이 세상 것만 눈앞에 보이면은 그 사람은 결국은 저주받은 인생이 되고 만다. 우리가 깊이 생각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눈에, 영의 눈을 열어서 천국이 보여지는 우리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게 참 많아요. 병 고쳐주세요. 돈 주세요. 뭘 해주세요. 그렇게 많은 것을 요구하지만은 내가 진정으로 주님의 나라가 내 눈앞에 활짝 열려지면은 세상의 다른 것은 이건 진짜 시시하기 짝이 없는, 어, 저는 뭐 돈 가진 게 별로 없지만은 내 집에 지금 밑에 돈이 아야 할 정도로 수백억이 있다고 하십시다. 우리 집에 수백억이 쌓여 있어. 그런데 길가에 가다가 만 원짜리 한 장이 떨어졌는데 그 사람, 어떤 사람이 주려고 하는 건 내가 주었어. 근데 그 사람이 그건 내 거야! 그럼 내가 뭐라고 그럴까요? 에이구, 만 원. 내 집에 가면 수없이 많은데. 그래, 당신 가져가세요. 그래서 적은 것은, 큰 것 앞에 적은 것은 포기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 것을 바라보면은 엄청나게 커 보여요. 이야, 돈이 있어야 돼. 돈, 돈, 돈. 그놈의 돈이 원수야. 돈만 있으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죠. 그죠? 뱃속에 있는 애도 돈 그러면은 손 끄집어낸대요. 돈 달라고. 이럴 정도로 물질의 문제, 그 다음에 또 어때요? 우리는 명예, 권력, 자존심, 체면 이런 것 가지고 그렇게 싸워가는데, 제가 이 나이가 들고 이제 우리 다들 연세 많으신 할머니 계시지만은 지금의 나이가 이렇게 들고 뒤돌아보니까 그까지 별거 아닌 건데, 우리 원장님도 그렇잖아요, 그죠? 옛날에 우린 딱지치기를 했거든요. 딱지치기. 가지고 놀 게 없으니까 딱지 종이 접어가지고 딱지치기 하는데, 그 경상도 말로 떼기라고 그랬는데, 딱지치기를 하는데 그거 하나 가지고 싸워요. 어릴 때. 내 거다, 네 거다, 별소리 그래요. 막 그냥 진짜.
그렇게 싸웠는데 지금 와서 가만히 뒤돌아보면은 지금 딱지 하나 가지고 싸우라 그러면 뭐랄까요? 야야야, 이거 쓰잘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자식, 딱지가 뭐야 인마, 이 나이에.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그 자체에서 그걸 바라보게 되면은 크게 보이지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영의 눈이 열려가지고 너희들이 가서 정탐해봐. 실질적으로 가서 봐. 근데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그 멀리 바라보지 못하고 천국 바라보지 못하고 천당 가야 된다고 말은 하면서도 그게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세상 것에 매달려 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는지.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오늘은 정탐꾼을 보내는데 이 정탐꾼이 가서 보고 가나안 복지를 보고, 이야 진짜로구나. 우리가 여기 들어간다고? 하나님이 이걸 주신다고? 예, 진짜 하나님께서 이걸 우리에게 주신대. 그러면 지금에 있는 거, 조그마한 거, 여기서 가지고 나왔던 돈 몇 푼 되는 거, 그거 어떡하라고요? 없어도 돼요. 없어. 주변만 가면은 다 있어. 그래서 정탐하라는 말은 우리나라식으로 쉽게 말하면은 간첩을 보내가지고 그걸 보고 오라는 얘기인데, 오늘 우리가 영적인 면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신앙의 눈이 띄워지고 영의 눈이 띄워지면서 멀리 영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정탐꾼이 어디로 갔느냐 하게 되면 기생 라합이라는 사람에게 갔어요. 뭐 요즘식으로 말한다면 창녀인지 뭔지 모르지만은 쉽게 말해서 음, 우리나라 옛날 같으면은 그 주막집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그 집에 갔는데 이미 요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를 거치면서 우리한테 온다는 소문이 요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 퍼졌어요. 이미 천국에 대한 소문은 다 퍼졌어요. 그런데 이 라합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정탐꾼에게 하는 말이에요. 당신네들이 지난 세월 동안에 오면서 지내왔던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뭘 들었다고요? 지나온 세월 동안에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아모리의 두 왕 시혼과 옥이라는 왕을 진멸시키는 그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정탐꾼들에게, 스파이한테 소문 들어서 너희들이 간첩으로 온 줄 알아. 근데 너희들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우리를 정복하러 온다는데 그 소문을 들었는데 과거에 너희들이 지내온 행적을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구원의 소식을 우리가 듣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내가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이 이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복음을 거절함으로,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죄 짓는 사람이 지옥 가는 것이 아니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지옥 간다. 저와 여러분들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허물을 가질 수 있고 범죄할 수 있고 잘못될 수도 있지만은 주님께서 하신 소문을 듣고 난 다음에 이 기생이 이들을 받아들여요. 접대를 해요. 쉽게 말해서 간첩을 선대했다, 선하게 대접을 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나안 복지, 영원한 천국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거기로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데, 말씀을 다시 반복한다면은 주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아름다운 것 나에게 꿈을, 비전을 주시옵소서. 너에게 이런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베풀어 주셨다는 이 소문을 듣고 선대했다는 말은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였다. 하나님이 천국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셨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 강선생님에게 부탁의 말씀을 드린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비전을 준비해 주셨는데 이걸 내가 받아들이지 아니한다면은 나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저는 그 기도하다가 제가 본 것이 뭐냐면은 이제 그 현실적으로 예, 바닷가에 저도 이제 바닷가에 살았는데 바로 집이 바로 바다하고 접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루에 앉아서 낚시질을 했거든요. 마루에 앉아서 낚시질을 했다면 안 믿어질 거예요. 그럴 정도로 이제 마루에 앉아서 낚시질하는 바로 집이 이렇게 그 뚝을 쌓아가지고 거기다 집을 지어서 살았는데, 여기에 바다에 물이 찰랑찰랑 차 있는데 비가 쏟아지는데 전부 다 빗방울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물 위에 동글동글하니 거품처럼 생기는데 거기에 서서 있는데 갑자기 그 모든 동글동글한 물방울이 전부 다 사람처럼 보여요. 사람처럼 쫙 보이면서 거기 내가 서가지고 뭘 하느냐 하면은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고등학생 때예요. 고등학생 때. 야, 그래서 내 꿈이 뭐냐? 나는 설교자다. 그렇게 해서 신학을 공부하고 그랬는데 결국 중간에서 여러 가지 방황도 하다가 은행에 들어가서 은행원으로 생활도 하고 직장 생활도 하고 그렇게 지내다 이것저것 다 정리하고 다시 목회자로 나서가지고 지금까지 지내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천국의 비전을 주실 때에 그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나의 과거는 따지지 말자는 얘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라합이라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쉬운 말로 기생이라고 돼 있어요. 기생이라고 하니까 그냥 뭐 노래나 불러주고 춤추고 이런 정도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창녀와 같은 최하층의 인생을 살아가던 그에게 정탐꾼이 왔을 때에 소문을 듣고, 야, 이 사람들이 오면은 우린 다 죽어. 그 사는 방법이 뭐지? 그 사람을 내가 선대한다. 그걸 받아들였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기생 라합하고 정탐꾼하고 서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누설하지 말자. 누설한다는 말은 뭐예요? 여기서 쏘군된 거 저쪽에 가서 떠벌리는 게 누설하는 거잖아요. 그거 하지 말고 주님하고 나하고 받은 은혜를 깊이 간직하는, 아, 이건 나에게 주신 꿈이야. 그래서 어, 우리 청교도에서는 그런 말을 써요. 미래적인 현실이라는 말을 써요. 미래적 현실.
앞으로 되어질 미래에 되어질 것을 지금의 현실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것. 그러니까 꿈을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다가 아니고 이미 된 것으로 믿고 나아가는 그것이 오늘 믿음의 사람이다. 우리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가는데 지금도 바로라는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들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은혜를 베풀어서 광야 사십 년, 이거는 지난날의 모든 것을 정리하는 광야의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는 너에게 가나안 복지를 주겠다. 영원한 천국의 아름다운 미래적인 현실을 너에게 보여주마. 그래서 앞으로 나에게 주실 것을 나의 영의 눈을 열어서 내가 앞으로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보여주옵소서. 미래적인 현실을 지금의 내 현실 속에, 지금의 내 현실이 어둡고 암담한 것 같아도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랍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확인 돌려주세요. 우리